뭔가 희망이 있어서 다른 나라는 전부 국가 부채가, 국가가 부채가 많고 개인 부채가 적은데 우리나라만 유독의 개인 부채는 많고 국가 부채가 적어요. 애 낳으면 모든 걸 국가가 키워줍니다. 그리고 노후의 연금을 국가가 줍니다.
홍천군 이규설 번영회장은 십팔 일 오후 세 시 홍천문화예술회관에서 홍천의 비전, 국가균형발전, 홍천은 어떻게 나아가야 하나란 주제로 이광재 국회의원 초청 강연회를 홍천군, 홍천군번영회, 홍천철도 범군민추진위원회 주관 주최로 개최했습니다.
애들 결혼시킬 때 보면은 시집장가 갈 때 보면은 전세라도 얻어주려고 노력하다 보니까 전부 이게 개인 부채가 돼요. 대한민국의 수많은 대통령도 있고 국회의원도 있고 시장, 군수, 구청장도 있고 도지사도 있는데 일자리가 있느냐 없느냐, 애들 공부를 시켰느냐, 성적표가 좋으면 이 사람이 국회의원 되는 거고 성적표가 나쁘면 떨어지는, 그렇게 돼야 나는 국민들이 후회를 안 해요.
이날 이광재 의원은 대한민국의 균형발전 차원에서 홍천은 용문 홍천철도뿐 아니라 수서, 광주, 양평, 용문, 홍천을 잇는 순환철도가 이루어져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이제는 저는 국가가 집 문제하고 애들 공부시키는 문제하고 노후연금 문제를 이제 국가가 책임을 져야 돼요.
또한 강남과 전철이 연결될 수 있어 홍천을 비롯한 강원도와 강남의 생활권이 되어야 한다고 말하고 용문, 홍천, 강릉을 연결하는 내륙철도까지 이루어져야 강원의 관광문화 발전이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매달 이백만 원씩을 나눠줘도 이십조 못 들어갑니다. 그런데 농촌에 돈은 돈대로 들어가는데 실제 농촌은 점점 더 농가 부채는 늘어나고 시골에는 연세 드신 분만 자꾸 늘어나고 있어요. 거기다가 우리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거기다가 져놓으면 훨씬 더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고, 지하를 파가지고 주차장을 만들 수도 있고, 지하에다가 수영장을 만들어서 초등학생들이 학교 오기 전에는 수영을 하고. 두 번째는 대한민국이 잘 사는 나라가 됐는데 대한민국이 현재로 보면은 거의 남남내전, 가장 빨리 백신도 보급하고 있고, 요즘 유치원 어린애들 보면은 이 마스크 안 쓰고 다니는 애들이 없잖아요. 국민들은 얼마나 위대한 국민인데 이 정치가 뭐냐면 대한민국 국민을 갈갈이 갈라놓고 있는, 이걸 우리가 깨야만 대한민국이 우리가 앞으로 나갈 수 있다는 거예요. 이제 결혼도 안 하면은 결혼도 안 한 내 손자가 아빠, 엄마, 할아버지, 할머니를 좀 모시고 살아야 되는 이런 상황이 생기고 있는 거예요. 지금 한반도 주변에는 전 세계 최강의 남한 병력만 나눠 전 아프리카 군대만 합니다. 여기에 무기들이 세계 최군사의 강국들의 무기가 결집되어 있는 것이 이곳 한반도. 여기서 우리가 평화를 지켜내는 것이 어떤 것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우리가 인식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평화의 길을 열어야 길이 열리고, 우리 특히 강원도는 이 평화의 길이 무척 중요합니다. 홍천이 제주도보다 조금 작습니다. 근데 이 제주도보다 작은 데가 싱가포르이 오백만 명이 삽니다. 쉽게 얘기하면 홍천 같은데 이만한 땅에 오백만 명이 사는 겁니다. 근데 홍천 임금 이게 이 땅에 칠만 명 살고 있어요. 근데 만약 우리가 여러분 싱가포르 가보시게, 싱가포르처럼만 우리가 바꿀 수가 있으면은 우리는 대한민국은 독일만한 국력을 갖고 있는 나라가 됩니다. 대한민국의 팔십팔 퍼센트의 땅에 이천오백팔십만 명이 삽니다.
이렇게 살면 농촌은 정말 죽고 죽어나와. 지방은 다 없어지죠. 새롭게 살아가는데 저, 저는 이랬습니다. 하나는 앞으로 국무총리실 산하에 부총리를 하나 만들어서 지방을 살리는 사람을 하나, 강원도청 안에 기재부 공무원, 문광부 공무원, 국토부 공무원 전부 중앙부처 공무원이 와 있어요. 그래서 이 지방정부, 중앙정부 이런 구별이 없이 강원도청에 가면은 중앙정부, 지방정부 공무원이 다 모여 있어가지고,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예산을 따고 그렇게 해야만 우리가 살 길이 열립니다. 그래서 이런 부총리를 하나 확실히 만들어야 돼요. 이제 지방을 살린다고 마을로만 하지 말고 이 부총리 제도를 만들어가지고 우리는 뭐 맨날 기차 타고서 버스 타고서 여의도에 가서 과천청사에 가서 세종정부청사에 가서 예산 달라고, 우리가 무슨 똑같은 대한민국 국민인데 왜 우리가 자꾸 구걸하듯이 살아야 돼? 당당하게 요구할수록 이거를 요구해달라고 우리가 한번 해주시고 저도 이걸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철도 문제입니다. 육만 팔천 명이 살고 있는데 오만 육천 명의 서명을 받았다는 게 거의 다 받은 겁니다. 이걸 우리가 이규설 우리 회장님하고 홍천 군수님한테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용문 홍천을 해가지고는 거기서 암만 사람이 많이 다녀도 이게 경제적 타당성이 나오기가 쉽지가 않죠. 그죠? 그래서 우리는 뭐를 해야 되냐면 중요한 거는 지금은 청량리에서 이렇게 철도가 내려와서 용문 홍천으로 들어오는 겁니다. 그죠? 그런데 앞으로 우리가 요구해야 될 거는 수서부터 광주, 여러분 대한민국의 강남구청 하나가 법인수가 칠만 이천 개가 있는데 이 칠만 이천 개가 내는 세금이 부산시 삼백오십만이 내는 세금보다 일조 원 적습니다. 강남하고 우리가 연결이 돼요. 그러려면 수서 광주는 이제 우리가 전철이 연결됐어요. 요번에 이제 내년부터 공사를 시작합니다. 여주 원주도 복선 전철이 확정됐습니다. 그러면 광주하고 양평을 연결할 건지, 광주에서 용문을 연결할 건지, 아니면 광주에서 여주까지 와가지고 여주하고 용문을 연결할 건지, 이 부분이 연결이 돼야만, 그러면 수서, 광주, 양평, 용문은 당연히 타당성이 높아집니다. 광주, 용문, 홍천 당연히 높아집니다. 그래서 이거를 해내야 돼요. 이번 대통령 선거는 용문, 홍천도 중요하지만은 앞으로 이 강남에서 이쪽 홍천으로 와서 경제활동을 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으려면 앞으로 여러분 용문, 홍천은 이제 사 차 계획에 반영이 된 거고, 이제 앞으로 여야의 모든 대선 후보가 오게 되면 강남하고 연결을 해달라.
라고 해서 양평이 되든 용문이 되든 여주가 연결이 되든 이거를 해달라고 하고, 이거를 위해서는 우리 번영회장님과 홍천군수 최문순 지사가 스스로 용역을 해가지고 이거를 적극적으로 주장을 해야 되는데, 이거는 홍천군수님하고 여기 의장님들이 예산을, 용역 예산을 세워야 합니다. 용역 예산을 세워달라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광주하고 이걸 연결하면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여러분 판교하고도 강남하고도 엄청 가까워집니다. 이제 우리도 수도권하고 전철로 연결되는 시대가 와야 우리가 홍천이 일어설 수 있다. 그래서 이 철도를 우리가 만들어내야 합니다. 또 하나는 이번에 올해 철도가 결정난 게, 여러분 부산 가려면 어떻게 가야 되냐면 저기 서울로 갔다가 여기 가야 되죠. 우리가 목포를 가려면 또 서울로 갔다가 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목포에서 청주를 거쳐서 원주를 거쳐서 강릉까지 가는 케이티엑스가 두 시간 사십 분짜리가 이번에 또한 사 차 철도망에 확정이 됐어요. 그럼 이제 원주하고도 가까워지는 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죠. 그래서 그러면은 앞으로 부산으로 갈 수가 좋고 전라도도 가기가 좋은 게 결정이 났는데, 그럼 우리는 이걸 강남하고 연결할 수 있도록 해달라는 것이 제일 중요하겠습니다. 이게 이 요구가 여러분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이 용문철도는 훨씬 더 현실이 될 거고, 그리고 저도 열심히 할 거고, 이건 우리가 함께 노력하자는 데에서 우리 진짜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 이쪽 호남하고 강원도 쪽 이 축을 이제 만들어야 되는데, 그걸 만들기 위해서 이번에 목포에서 강원도 강릉까지 오는 철도가 결정됐고, 이걸 또 같이 우리가 주장을 해야 우리 강원도의 시대가 열릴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이게 우리가 홍천에 보면은 관광지가 많이 오는데 보면 여러분 잘 아는 저 비발디 파크가 있고, 또 하나는 우리 동네에서는 그렇게 보지만 저기 홍천에 가면 우리가 한철 내리는 은행나무 숲에 가면은 사람이 많이 오죠. 지금 우리는 이 홍천군의 산에, 이 많은 산에 있는데 여기서 경제가 활동이 거의 안 일어나고 있죠. 우리가 낙엽송 하나가 일 헥타르에 삼천 평에 사백만 원 나오고 있습니다. 소나무는 백팔십만 원. 우리 이 많은 산에서 어떻게 부가가치를 만들어낼 건가를 생각해내야 우리가 결국 경제활동이 일어날 수 있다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보고 그 길이 무엇인가를 생각해. 칠십 세 이상 연세 드신 분은 우리가 따로 우리가 모여 살게 해드리자. 편안하게 복지농촌을 만들자. 그리고 그분들한테는 우리가 일 년에 우리가 오십만 원씩을 드리면 지금 기초노령연금 삼십만 원 받고 농가한테 십만 원 좀 현재 사십만 원이 있으니까 오십만 원씩 줘도 우리가 대한민국의 사십만 농가한테 우리가 연간 육백만 원씩 줘도 돈이 국가가 크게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우리가 진짜 우리가 여야 후보들한테 요청을 해요. 그래서 철도를 반드시 우리가 얻어내야 되는데 그 철도는 경기도하고 우리가 서울 강남과 연결되는 거를 주장하면 주장할수록 그걸 얻어내야 그래야 훨씬 더 이거 홍천이 미래가 있다는 거예요. 나도 지금 살기 힘든데 내 자식이 뭐냐면 희망이 없다고 살면 그게 우리가 무슨 인생에 무슨 낙이 있겠습니까? 이러면서 교육에 대대적인 투자를 해요. 우리가 만약에 길을 닦는 대신에 그 돈을 가지고 우리가 학생회, 초등학교, 중학교, 유치원, 중고등학교를 좋은 학교를 만들게 되면 당연히 우리가 살기 좋은 거고, 중고등학교 우리가 과외비가 적게 들게 되면 훨씬 살기 좋아지는 거예요. 학교에 돈을 쓰는 거예요. 정치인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거예요. 새로운 상상력을 만들어내는 거고, 여러분은 여러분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충분한 힘이 있어요. 왜냐하면 표를 가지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지금 허필홍 군수님이나 우리 이규설 홍천 번영회장이나 용문철도 서명을 받잖아요. 연설을 하고 학공회하고 연설을 하고 서명을 받아서 오만 육천 명을 받으니까 저 같은 사람도 만나주고 김기현 대표도 만나주고 윤호중 대표도 만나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열망이 강하면 강할수록 세상을 바꾸는 에너지가 생기는 거예요. 강원도라고 기죽지 말고 여러분들의, 여러분의 주권을 행사해야 되고, 우리의 뭐냐면 삶을 개선하려면 여러분이 단결된 힘으로 모으면 반드시 세상의 변화를 이끌어낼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은 열심히 꿈꾸는 자가 열심히 노력하고 분투하고 더 헌신한 노력의 결과가 성공하면 우리는 그건 역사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러분이 역사의 주인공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냥 우리가 강원도 시골에 사는 사람들이 아니고 우리가 단결하면 세상을 바꿀 수 있다는 그 충분한 힘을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요. 그래서 이 철도를 만드는 일, 우리 삶을 바꾸는 일, 여러분이 충분히 해나갈 수 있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단결하고 마음을 모아야 돼요. 그 마음을 모으면 대한민국 사람들이 마음만 모으면 기적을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충분히 역사적으로 증명해 왔습니다. 육이오 전쟁 잿더미에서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이엠에프가 났을 때 전 세계가 놀라는 우리가 금모으기라는 전대미문의 사건으로 우리가 이걸 극복한 나라입니다. 팔십칠 년 유월 항쟁을 해가지고 일거에 전 세계에서 민주주의의 역사를 새로 쓴 나라입니다. 코로나가 왔을 때 처음에 마스크 대란 때문에 처음에 불만이 많았지만 이제 모든 나라가 대한민국을 본배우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은 마음만 모으면 기적을 만들 수 있는 나라입니다. 홍천군민 여러분도 마음을 모으면 용문 홍천철도가 아니고 강남과 연결되는 거고 수도권과 연결될 가장 잘 사는 도시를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 마음속에 확신을 갖고 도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의원은 한 시간 동안 많은 홍천의 발전 방향에 따른 의견을 제시하고 어느 정당이든 대선 후보에게 당당하게 홍천의 주권을 찾을 것을 당부했습니다.
저도 열심히 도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케이비엔 뉴스 한종희입니다.